블락비는 팬들을 위해 스페셜 무대로 색다른 매력을 선사했는데요.
얼마나 믿으면 되나요?
다요. 100% 100%.
지금 한 적어도 2분 20초 정도 확보했습니다.
코너 속 코너 블락비의 밀착 카메라 스타트!
오, 잘생기셨네요.
밥 먹어야 되니까 비켜주세요.
팬들이 괜히 민혁 씨냐고 부르는 게 아니었어요.
지금 동물원이에요. 동물원 원숭이가 이거. 한번 사망료. 이거 제가 이렇게 되는 게 제 소원입니다.
잠시만요. 거기 멈춰봐요.
오.
이따가 선배님들한테 블락비 화이팅을 받아야 되는데.
아, 떨려요. 가서 저의 외모로 까먹었어. <laughs> 있잖아.
Gizmo. He seems to like it.
선배님들이 귀여워서라도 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지 않나요? 그지 않나요? 그지 않나요?
미션 블락비 화이팅 듣기!
박재범 선배님이 계셔서 가서 한번 이번에 메시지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할까요? 가볼까요?
안녕, 김원호이 블락비! 안녕하세요, 블락비입니다. 박재범! 저희가 이제 미션을 받았어요. 예. 블락비 날리자 화이팅! 예! 야!
누나들이 있는 길에서
또 개인적인 친분이 좀 있어요. 아, 그냥 심심해서 올랐어.
심심해서 온 김에 우리 그거 보여줘, 난리나.
좀 더 어둡게 꺼주세요. 아니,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화이팅!
이범 형이 괜찮으시다면 한 번만 안아주세요.
경아, 미안해.
아니.
미안해. 야, 확 풀어, 확 풀어.
아니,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거 예전에 스타캠이라는 곳에서 살짝 오해가. 네, 오해가 있었어요. 스타캠에서. 예.
아니, 이거 재밌다. 계속해봐요. 계속해봐요.
히츄. 아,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하세요, 태일 씨. 그래서 피어 씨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뭐, 방금 가잖아.
<laughs> 아니, 마지막으로. 아, 맞아, 마지막 인사.
아니, 방금 가잖아.
아, 내가. 왜 이래, 이거. 여러분, 오늘 하루 1일 리포터 박형이었고요. 여러분, 너무 블락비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시고.
움직이면 안 돼, 여기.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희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앞으로 많이 지켜봐주세요.
예.
예.